누군가 짐을 헤아려 가마를 부수었다. 아녀바퀴에 손을 댄 자 누구냐?
전하, 그것이 무슨 말씀이옵니까?
역모다! 병판은 들라!
상 있는 전례이옵니다.
짐이 선위한다 했을 때 명의 사신과 함께 있었던 자가 누구였더냐?
대사헌 정남순과 성공관 관리 조선생이 오양과 함께 태평관에서 연회를 즐기고 있었사옵니다. 그 또한 전례로
어이 개새끼야. 하면 간이다 앞으로 사신을 안내한 것도 짐의 허락도 없이 네 마음대로 장영실을 잡아 가둔 것도 모두 늘상 있는 전례이더냐? 너냐?
吴阳知道该怎么做了。
전하! 소신의 결백을 믿어주시옵소서. 저는 단지 조선의 앞날을 위해 명과의 관계를.
대사헌 정남순, 네 놈은 도대체 명의 신하이냐 아니면 조선의 신하이냐? 병판, 저자를 끌어내라.
예, 전하.
전하, 명나라 없이 어떻게 조선이 홀로 설 수 있겠사옵니까?
하면 영상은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느냐?
불가능하옵니다. 명과 전쟁이라도 난다면 이 나라가 어찌 되겠사옵니까? 전하께서는 소신들과 함께 고민하시고 생각이 서로 다를 때에는 격렬하게 언쟁하면서 이 조선을 이끌어 오시었사옵니다. 하온
그래서 그래서 명예 서신을 없애고 너를 망신 주고 책망하고 내 수족을 잘라내고 천문 기기들을 불태우고 그것도 모자라서 과인을 죽이려 역모를 꾸민 것이냐?
살려주시옵소서, 전하! 소신들의 중심을 믿어주시옵소서. 아바마마, 부디 저들에게 관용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디 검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아바마마.
그렇다면은 아무도 죄가 없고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것이냐?
관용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바마마.
좋다. 내 친히 국문을 열어 정영실을 포함한 성공관 관리들과 그 배후로 의심되는 너희들의 죄를 소상히 물을 것이다. 너희들은 허물어진 간의대를 다시 세우고 짐의 뜻을 다시는 거스르지 말아라.